대둔산과 금강이 어우러져 넓고 기름진 농지에 신품종과 현대식 시설, 신농법을 적극적으로 도입해 당도 높고 맛과 향이 좋은 고품질 농산물이 가득한 곳, 충청남도 논산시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계세요. 부자농부 계세요.
안개 자욱한 아침, 부자농부 찾을 방도도 흐릿한데 그때 막다른 길에서 찾은 건물 하나.
계세요. 부자농부 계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역전의 부자농부 맞으세요?
예, 맞습니다.
아,
그냥은 들어오실 수 없고요.
에? 그냥 못 들어가요? 설마 여기가 매표소인가요?
한번 소독하시고 샤워장에서 샤워하시고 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아하! 출입 시 소독 절차를 밟으라는 말씀.
소독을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 역전의 부자농부 제작진은 농가의 안전을 위해 방역 절차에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입었으면 이제 됐나요?
네.
뭘 키워서 부자농부가 되시는지 보일 수 있으세요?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려고 한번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시면 됩니다.
과연 이렇게까지 무장해야 하는 부자농부의 효자 아이템은 무엇일까요? 건물 안으로 들어가던 농부, 입구에서 한 번 더 장화를 소독하고 들어가는데요. 이 낯익은 정체, 이 소리는?
지금 이 아이들이 여기가 주인공들이에요.
아이고, 너희들이었구나. 꿈에서도 만나도 부자 된다는 현실에선 이 돼지로 얼마나 부자가 되셨을까요?
이 돼지들로 연매출 30억 정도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연매출 30억 원, 돼지로 진짜 부자된 도영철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돼지 면적 약 24,400제곱미터에서 식용으로 키우는 비육 농장과 분리해서 어미 돼지와 새끼 돼지를 키우는 번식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돼지로 부자된 비법 좀 살펴볼까요? 본사의 아침은 예상외로 고요하게 시작됩니다. 왜냐고요? 아하, 밥 되거든요. 엄마 돼지는 사료를 먹고 새끼 돼지는 엄마 젖 먹고. 그런데 엄마 돼지, 새끼 돼지 수는 얼마나 되나요?
모돈 650개, 그리고 자돈 3,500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 비육농장까지 하면 저희가 6,000개 정도 별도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돼지들 수천 마리의 삼시세끼를 챙겨주는 일이 농장 일과의 8알. 자동 시스템으로 일괄 급이 되지만 요요요요요 어린 녀석들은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한답니다.
얼마 전 젖을 떼고 사료를 시작한 생후 20일 돼지들을 위해 별식을 준비하는 부자농부.
아, 밥 먹자.
밥소리에 새끼 돼지들 잔뜩 기대했습니다. 사료통에 별식을 넣어주는데 에? 찔끔찔끔 주는 건지 이거 많은 건지, 아니 한참 큰 새끼 돼지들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1호 사료가 빠지고 2호를 하다 보면서 적응을 해야 되니까, 저희가 제한급여를 하거든요. 이유식 단계를 어떻게 보면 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하, 탈날까봐 조금씩 주는 거였군요. 그런데 새끼 돼지들에게 주는 2호 사료는 뭐가 좀 다른가요? 일단 눈으로만 봐도 많이 다른데요.
저희는 어쨌든 사료도 HACCP 받은 제품만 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식과 쌀의 중간 단계 정도? 급속도로 살이 찌우는 걸 어떻게 보면 방지하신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살찌는 걸 방지한다고요? 사료 종류도 양도 이 다이어트식으로 주는 부자농부. 그런데 돼지는 포동포동 살을 찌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싶은데요.
초기에 또 어떻게 키워야지만 나중에 아이들이 지방 형성을 또 어떻게 하고 육질이 개선이 되는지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지급률도 틀리거든요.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이 육질을 만들어야 된다는 게 이제 기본에 깔려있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사료 프로그램도 고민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돼지들이 건강하게 먹고 자라야 소비자들에게도 건강을 줄 수 있다는 부자농부의 신념이 있습니다. 새끼 돼지들 먹는 모습만으로도 속이 든든해진 부자농부. 돈사를 나와 맞은편 창고로 급히 들어가는데요. 여긴 뭐하는 곳인가 했더니 수도꼭지? 물? 아니, 밥은 돼지들이 먹었는데 물은 또 왜 부자농부가 마시죠?
아우, 시원하다. 제가 뭐 그 워터 소믈리에는 아니지만 그리고 제가 먹었을 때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중간중간 한번 체크해볼 겸해서 한번 마셨습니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다더니 에? 또 드시네? 아니 이게 무슨 물이길래 그렇게 마셔요?
HACCP 기준보다 저희가 그 항목을 더 넓게 해서 사람이 먹는 음용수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허가를 받아놨거든요. 지금 돼지들만 이제 먹는 걸로 저희가 이제 관정을 판 겁니다.
돼지들 마실 물을 이렇게까지 신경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지하수가 한번 오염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가축도 똑같은 뭐 소중한 존재인데, 그래서 저희가 관정을 새로 팠어요.
새로운 관정에서 사람 먹는 음용수 기준치 허가를 다 받았지만 그래도 안심할 수 없었다는 부자농부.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자화수기라고 해서요. 그 음이온 같은 게 들어있어요. 물의 상성을 바꿔서 먹이는 형식이거든요.
자화수기 필터를 통해 물 입자를 작게 한 물은 옥상의 물탱크를 통과해 각 돈사로 자동 공급되는데요. 입자가 작은 물은 돼지에게 흡수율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사료 이상으로 어떤 물을 주는지가 아주 중요하다고요.
사람과 이제 비교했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사람도 더울 때 밥을 먹지는 않거든요. 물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돼지들도 사료를 먹는 양보다는 물을 먹는 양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물이 더욱 중요하겠죠.
부자농부 성공 비법 첫 번째, 철저한 수질 관리로 건강한 돼지를 키워라. 돼지 밥 주랴 물 주랴.
아이고.
반나절이 후딱 지나갔는데요. 이제 장화 벗고 좀 쉬려나 했는데 아니 운동화로 또 갈아 신습니다. 어딜 가나요? 아니 그런데 신발을 신은 채 안으로 왜 들어가지? 어? 런닝머신? 아하, 여기가 운동하는 곳이었군요. 아니 진작 말씀을 좀 해주시지. 오, 농장 안에 운동실 상상도 못했군요.
원래는 새로 지을 계획이었어요. 근데 짓기 전에라도 조그만하게라도 간이로라도 하고 싶다 그래서 그냥 컨테이너 하나 가지고 만족하고 있습니다.
운동실을 건의했다는 장본인, 운동 후 능률도 올랐다는데.
점심시간에도 잠깐 운동을 하고 있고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고 또 돼지 농장에서 일도 열심히 할 거 아니겠습니까?
심신을 단련하면서 농장 식구들과 친목도 다질 수가 있어 운동실 운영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
새신랑 열심히 해야 되겠어. 어? 애기 뭐 이제 조카도 낳고 하려면.
새신랑? <laughs> 어쩐지 얼굴이 훤하더라.
이쪽은 제 동생이고요. 아버지하고 상의 끝에 동생도 같이 들어와서 이제 같이 일을 하게 됐거든요.
이제 결혼하게 되면 새 가족도 생기고 하니까 가족 수가 더 늘어나니까 더 이제 일하는데 더 힘을 <laughs> 쓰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동생은 행정을 맡고 있다네요. 형제가 참 보기 좋습니다.
운동을 끝내고 쉴 새 없이 오후 일정에 들어간 부자농부. 또 어딜 가나 했더니 귀요미들 보러 왔습니다. 그런데 돈사에 창 하나가 없네요. 아니 새끼들한테 이거 괜찮은 거예요?
새끼들이 크는 곳이기도 하지만 창이 커서 이제 강한 바람이 이제 문제가 되거든요. 가능하면 가장 이제 바람의 이제 와류가 좀 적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보시면 팬도들도 좀 작잖아요. 가축들은 어떻게 보면 24시간 이렇게 생활을 하잖아요. 1도씨, 2도씨가 사실 굉장히 크거든요.
외부 공기에 영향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창이 없는 새끼 돈사를 만들었지만 환기는 완벽하게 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환기 장치. 이렇게 꾹꾹 새끼와 어미 각각의 돈사에 맞춰 지정해 놓으면 알아서 공기를 넣고 빼준다고 합니다.
외부에 있는 공기가 이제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뿌리게끔 돼 있어요. 뿌리면 이제 지금 현재 춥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바람이 좀 적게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끼팬하고 배기팬을 통해서 내부에 있는 그 온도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온도는 항상 24도씨, 25도씨를 유지하려고 하고 있고요.
덕분에 어미와 새끼 모두 더위와 추위 걱정 없이 건강하게 지낸다네요. 아유 이뻐라. 아유. 어? 아니 잘못 본 거 아니겠죠? 새끼 돼지가 탈출을 했습니다. 놀라지 않게 평정심을 유지하며 잡아야 하는데요. 아 참나, 어떻게 제가 나온 걸까요? 아하, 이제 구석에 몰린 이 우리 이 새끼 돼지. 요 녀석 보자. 아이고, 야 빠르다 이거. 금세 어디로 숨었는지 사라진 돼지. 어? 여기, 여기, 여기. 남의 밥그릇을 넘보고 사방을 뛰놀던 이 녀석. 결국 남의 우리에서 체포됐습니다. 그렇게 돈사의 추적극은 짧게 끝이 났습니다.
태어난 지 지금 2주 정도 되나요, 지금?
자자, 이제 엄마 말 잘 듣고, 응? 너 또 나오면 안 돼? 그러게 말이다. 어? 우리 안이 이렇게 뽀송뽀송 안락한데.
체온이 좀 떨어지거나 그렇다면은 이제 들어가서 이제 몸도 좀 데필 수 있고, 아무래도 이제 체형이 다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컨디션이 좀 떨어져 있는 아이들은 들어가 쉬기도 하고, 그런 공간으로 보온 등은 다 설치가 돼 있죠.
아이고 아이고, 어쩜 이렇게 귀엽게 세상, 응? 귀엽게 자는지.
아, 얘는 자는 거 맞죠?
예전에는 저렇게 가만히 있으면 죽은 줄 알았어요. 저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저게 제일 편안한 자세더라고요. 사육 면적이나 그런 거 할 때 규격에 나와 있는 것보다 저희가 20% 정도 여과를 두고 사육 면적을 잡습니다.
세상 모르게 꿀잠 자는 꿀꿀이들. 그래, 잘 자라.